이 게임 맞죠? 제가 이 게임 투더문 켜낭? 그러려고 노력 중이에요. 풀더빙 하실 건가요? 아니요, 절대 안 할 겁니다. 풀더빙을 어떻게 합니까? 아, 피아노 치는 어린애가 있네요. 이거, 이거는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다. 여기에서 울어야 된다고요? 눈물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요? 자, 자동차 사고가 났어요. 자동차 사고가 나고 여기 다람쥐가 죽었네요.
정시 출근 딱 좋아.
아, 오케이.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운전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닐? 로잘린 박사가 말했어요. 자, 갑자기 툭 튀어나온 다람쥐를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됐다. 다람쥐는 살아있는 거야? 아, 다람쥐도 못 피했지만. 어이가 없네. 거기에 나무에 들이받기까지 했고. 어차, 어차피 회사차다. 이 새끼 미친 새끼네요. 지금 장난해? 사장님이 우리를 죽이려 들걸. 사장님한테 죽어야지. 정신을 차리죠. 강아지를 구하려다 이렇게 됐다고 하자. 사장님은 강아지 좋아하잖아. 안 그래? 완전 개 적폐네요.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한 걸까? 위험은 피할 수 있을 거야. 심할 썼을 준비나 하시지. 차에서 장비 꺼내서 그만 가자고. 장비를 꺼내러. 장비를 꺼냈습니다. 이만 가자고. 이, 여기로 가는 건가? 아, 다른 쪽이다. 집으로 가는 방향은 다른 쪽이래요. 잠깐 자동차. 아, 자동차를 시동을 껐고. 네, 일로 갔습니다. 뭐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 아, 뭐야, 다시 여기로 왔잖아. 좆됐다. 좆됐다. 계단. 아, 이게 계단이구나. 몰랐어요. 이게 계단인지 몰랐습니다. 아, 오, 계단. 어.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어, 여기다가 바위를 둔 건 누구야? 이게 보안 대책일지도 모르지. 이런 걸로 장난칠 시간 없는데 얼른 치워야겠어. 나뭇가지라도 찾아보는 게 어때? 들어봐. 나뭇가지를 찾아볼게요. 여기 있다, 나뭇가지. 집에 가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러면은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게임이 끝나버리면 안 돼요. 오, 바위를 치웠다. 이만 가자. 그러지.
뭐야, 이거는? 아, 다람쥐야? 바위까지 일단 치웠어요. 꽤 하고 있어요. 여기가 집인가봐요. 집이 굉장히 넓네요. 집이 굉장히 좋네요. 방향키로 조작 안 되냐고요? 해볼까요? 또 피아노 치는 애들이 나오네? 엄마, 그 사람들 왔어요. 엄마가 밖에서 존나 무섭게 내다보고. 은퇴한 다음에 살기 좋은 곳이군. 약은 좋아 싫어? 당연한 거 아니야 멍청아. 약은 좋아 싫어를 왜 물어보는 거야? 걔 족같지. 커피 대접을 해주려나? 닥쳐. 어, 문이 열려, 문을 열어줬어요. 장비나 똑바로 챙겨, 얼간이. 제일 장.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만 항상 저건 등대라고 생각했어. 닐 와츠 박사랑 에바 로잘린 박사예요. 얘네 둘은. 여자애가, 이제 남자애가 와츠고 여자애가 로잘린인가 봐요. 릴리는 간병인이고 아이들은 사라와 토미. 지금 위층에 있으니까 따라오세요. 자, 그거 들고 얼른 가자. 어, 이거 키보드로도 된다. 떨어뜨리기 전에 얼른 올라가자고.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자, 얘네도 이제 피아노 치러 가고 싶나봐요. 존나 가정부 아들, 딸이면서 이 집에 있는 거 피아노 치고 이조를 하는 거 봐. 미친 새끼들입니다.
애들 나이에 비해 솜씨가 좋은걸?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자. 들어왔어요. 웬 할머니가 누워있는 건가? 의식은 없지만 끈질기게 살려고 한다. 서둘러 주십시오. 바로 설치해주세요. 정아, 정아. 아니, 설치를 어떻게 하는데. 미친 새끼들아. 아니, 이 화살표를 따라서 들어갔어. 아! 그냥 재미없을까봐. 근데 이 조랄이 날 줄은 진짜 몰랐습니다. 어? 사람한테 말 거는 거였어! 자, 제대로 준비들 하고 계세요. 환자의 상태는 어떤가요? 좋지 않습니다. 하루 이틀일 것 같아요. 시간은 충분하군요. 하루 이틀이면 충분하다. 사람이 오늘 내일 하는데. 소원을 이뤄주는 거죠. 저는 저희 이분의 소원은 뭐였습니까? 달이요. 달에 가고 싶어 했어요. 이 영감 분명히 미쳐 있었겠군요. 안 그래요? 하실 수 있으세요? 어떨런지요? 예라는 뜻입니다. 네. 고객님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사실 저도 많이 알지는 못해요. 괴짜고 이 년 됐지만 그가 말하는 거는 잘 몰랐고 기술자로 살았고 이 년 전에 아내가 세상을 떠났대요. 자세한 건 많이 알지 못하고. 닥쳐, 네 일이나 하고 있어. 네, 아마 집 주변을 좀 돌아보시면 알 것 같아요. 누가 집 주변을 살펴볼까? 존나 싸가지 없는 로잘린으로. 존나 싸가지 없는 로잘린으로 갈게요. 로잘, 로잘린이 존나 싸가지가 없어. 계속 닥쳐, 닥쳐 이지랄하고 싸가지가 없어. 가정부랑 무슨 사이냐고 저도 궁금하네요. 기다려요. 이쪽으로 좀 오세요. 드릴 게 있습니다. 뭐야? 아, 미리 말해. 내가 저기 가기 전에 씨발년아. 미리 말해.
아, 현재 상태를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고마워요. 어쩌라고 내가 심장 박동 상태를 알 바야? 그냥 해. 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존나 미리 말하지 뭐 하는 거야. 아, 계단 좀 내려가자. 계단을 이상하게 만들어놔가지고 어느 쪽이 계단인지 모르겠잖아. 주변에 안내해주겠니? 사라랑 톰이 맞지? 그래요? 안내해드릴 수도 있어요. 드릴 수도? 뭘 원하는데? 십조 원이요. 아니면 엄마가 숨겨놓은 사탕 같은 거요. 높은 천장 맨 위에 커다란 막대 사탕이 있어요. 가져다 주면. 그래, 가져다 줄게. 부엌이 어딘데? 부엌이 어딘지나 말해. 여가 부엌이야? 이 새끼도 못 꺼내잖아. 쯔꾸르 새끼여가지고. 의자 같은 거라도 끌고 와봐. 어, 그렇지. 막대 사탕을 입수했어요. 조랄 말고 이제 내려와. 너네 피아노 그만 쳐. 시끄러워. 막대 사탕 먹어. 너네 피아노 그만 쳐. 존나 층간소음 나. 시끄러워. 지하에 재밌는 게 있다. 지하로 가자. 투더문이라는 게임입니다. 할아버지가 열쇠를 숨겨놨었다. 여기 지하실로 들어가려면 여긴 것 같아요. 아, 잘못 왔어. 싫어, 싫어. 나 나갈래. 서재부터 가야 된대. 서재가 어딘데? 아, 여기 또 화장실이잖아. 또 줄줄이 끌고 조랄하고 있네요. 여기가 서재야? 제일 두꺼운 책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열쇠를 입수했다. 열쇠를 입수했어요. 열쇠를 입수했으니까 얘네를 데리고 또 이제 지하실에 갈 수 있는 거죠. <laughs> 죄송합니다. 방 열쇠로 문을 열었다. 여기 불을 켤 수 있는, 뭐야? 토끼가 잔뜩 있어요.
종이를 접어서 만든 토끼래요. 오리너구리 봉제 인형. 챙긴다. 고장난 뮤직박스. 여기서 더 이상 움직일 순 없네요. 어때요? 토끼에 대해 아는 게 있니? 더 많은 곳도 있어요. 어딘데? 버려진 등대 아니요. 등대 보러 가자. 등대로 가자. 자, 얘들아, 등대 보러 가자. 근데 등대? 절벽? 이 사망 플래그인데? 이 애새끼들이 밀 것 같아요. 절벽이 어느 쪽이 절벽이야? 이쪽인가? 어, 여기 등대다. 남쪽으로 빙 돌아야 된다고? 아, 개 같은 거, 씨발, 잘못 왔어요. 일로 다시 가야 돼요. 아, 꽃새끼들 때문에 뭘 밟고 지나갈 수가 없어. 뭐 어떡해! 아, 아래로 더 삥 돌으라고요? 일단 알겠어요. 난이도 조절 같은 거 없어요. 그냥 해야 돼요. 근데 제가 게임을 존나 못해가지고 아래로 더 삥. 왜 더 삥 돌아야 된다고 나한테 구라쳤냐? 어? 얼마나 더 삥 돌아야 되는데. 네, 남쪽은 아래죠. 이럴 수가. 내 탱탱볼 누가 터뜨렸어. 아, 어차피 싸구려였잖아. 하지만 내가 가졌던 것 중에 제일 좋은 거였는데. 어, 내가 하나 사줄게. 안 돼요. 그럴 필요 없어요. 정말요? 응, 그지만 계속 가야겠구나.
아, 얼마나 남쪽으로 내려가가지고 삥 돌아야 되는데. 나 진짜 싫어. 내가 한 거 아니야. 꽤 어두워졌네. 너네 안 무섭니? 마왕을 무찌를 거예요. 조랄하지 말고. 이제 이 정도면 삥 둘러, 둘렀죠? 우와, 다람쥐다. 뭔데, 싸우는 거야?
로잘린 목소리 표현에 콧소리 섞어서 수 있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유.
내 놈의, 응, 폭정은 이제 끝이다. 자랑할까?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자, 이제 등대로 갑니다. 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저한테 물음표 하지 마세요. 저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으니까 물음표 하지 마세요. 오, 등대로 왔어요. 여기서 울어야 된다고요? 좀 어려울 것 같네요. 자, 일단 등대로 왔습니다. 기다려봐. 저건 뭐야? 저기 뭔가 있어. 아, 뭐가 있는데, 씨발. 리버 이 와일즈를 기, 기다리며. 이게 부인인가봐. 기리며. 자, 등대에 한번 올라와 봅시다. 어, 여기도 종이토끼들이 있어. 어, 전화 왜 했어? 준비 다 됐니? 알았어, 바로 갈게.
종이 토끼를 입수했고요. 아이, 콧소리 내달라면서요. 아이, 오천 원 받고 당연히 내줘야죠. 그게 제가 어떡합니까? 오천 원 받았으니까 내드려야죠. 자, 준비가 다 됐는데 의자에 헬멧이 있다. 빨리. 어, 의자 썼다. 준비고 나발이고 달린다. 약간 이터널 선샤인 같은 느낌인 건가? 저게 의자였나봐요. 자, 뭔지 모르겠지만 또 조랄하고 있어요. 네, 물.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기억은 여기까지야. 조니 말고는 아무에게도 안 들리게 설정해. 됐어, 만나러 가자고. 자, 마우스 화면 위쪽으로 올리면 지금 기억이 언제 건지 확인할 수 있대요. 음, 지금 할아버지 때 기억인가봐요. 의학 잡지에서 선별된 책자. 이거는 좀 할아버지가 괜찮을 때 그때의 기억인가봐요. 지하실로 한번 가볼게요. 어? 지하실로 못 가? 지하실로 못 가네요? 어? 부인이다! 부인이다, 부인. 맞죠? 할아버지랑 부인이네요? 그 사무소에서 오셨습니까? 마침 사무소에 의뢰하려고 했거든요. 릴리 차를 좀 내오게나. 아니에요. 부인 시키면 죽어요. 아, 이거 나도 밴다 하나? 아, 그러면 안 돼요? 님들 좋아하면 안 됩니까?
저도 님들 좋아해요. 맞아. 왜 달에 가고 싶은 거죠? 잘 모르겠습니다. 달이, 달에 가려면은 그걸 알려주셔야 돼요. 왜 달에 가고 싶... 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저는 다 뭐, 아, 감사합니다. 천원호 감사합니다. 네, 저도 좋아해요. 저는, 네, 이게 투더문이에요. 존 씨의 기억을 조금씩 되짚어 가서 미래를 바꿀 겁니다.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은 거. 우주비행사가 되고 싶고 달에 가고 싶다. 당신에게 중요한 어떤 물건이 필요합니다. 달을 입수했다. 달 기념물을 등록하고 그림 조각을 뒤집어서 완성하시오. 뭐야, 쉬운 거였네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대요. 어떻게 거슬러 올라가는 거지? 일단 집에 한번 가볼게요. 집에 가서 다시 그 기계가 있는 데로 가면은 그 다른 데로 갈 수 있는 건가? 어, 기계 없잖아? 기계 없잖아? 기념품을 통해 갈 수 있다고 해요. 아, 근데 달을 어떻게 써야 되는데? 침대 밑에 있다고요? 아, 그러니까 달을 또 어디다 써. 달 이거 그냥 저기 화덕, 화덕에다가 던져버리고 싶네. 그냥 화덕에다가 던져버리고 싶어요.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걸 또 속었네. 훈수 가능? 네, 훈수 가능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너무 야마돌아가지고 못해요. 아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며, 개 족같은 새끼들아. 근데 시간을 어떻게 거슬러 올라가는지 나한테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씨발, 족같게 무슨 달 한 조각 줘놓고 달 한 조각으로 나보고 그냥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래. 아, 여기서 하면 되는 거구나. 아, 존나, 존나 빡쳐요. 이 아저씨 오리너구리 위에다 놓고 또 종이접기 존나 한 다음에 피아노 보고 있어요. 아, 층간소음 존나 심해. 미안, 아니, 피아노 좀 그만 치라고. 지금 아직도 할아버지 때야? 이 토끼들 다 뭘까? 나도 근데 집에 저렇게 토끼가 많이 왔, 왔으면 좋겠다. 이 사이코패스 아니냐고 물어보네요. 화났어, 화났어. 꽝! 그럼 난 여기 버티고 있을게. 이제 기념물이나 찾으라고. 색종이로 접은 토끼. 토끼를 하나 얻었고요. 저 오리너구리는 어떻게 얻어? 못 얻는가 보네. 여기 또 할배가 서있죠. 배낭. 어, 책을 얻었어요. 어, 야생화도 얻었고. 하얗게 피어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하다고 했잖아요. 우산을 얻었죠.
아직 하나를 못 찾았어. 아직 하나를 못 찾았어요. 밖으로는 못 나가고. 저 오리너구리 같은데 오리너구리를 어떻게 다 가, 가야 될지 모르겠어. 시간이 모자라. 빨리 해야 돼. 어, 시계를 입수했대요. 시계 가졌다. 됐다, 됐다. 메모리 링크가 활성화되었고 기념물을 통해 여행을 할 수 있대요. 기념물을 또 등록했어요. 시계는 일단 있어야 되나봐요. 아, 시리야, 조용히 좀 해라, 진짜.
여보세요?
천원 감사합니다. 했어요.